안녕하세요, 이칠성입니다. 자, 오늘은 어, 유튜브 멤버십 회원 중에서 그 스프링 패스, 영어로는 스프링 패스인데 예, 반복 정삭이에요. 어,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셨는데, 어, 음, 이게 활용을 어떻게 하시는지 좀 특이한 것 같기도 한데, 예, 일단은 공구를 십육 파이짜리 평을 가지고 자, 이 부위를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지우고 해볼까요? 일단은 얘를 제거를 할 때 지금 형상을 두 개를 지금 붙여 놓은 것 같아요. 붙여서 작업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가공 경로에서 윤곽 가공 기능으로 어, 체인을 이제 solid edge를 두 개를 붙였을 때는 체인이 따로따로 안 잡히기 때문에 그냥 선을 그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대상을 잡았습니다. 체인으로. 자, 얘로 체인을 잡고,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공구는 십육 파이를 쓴 것 같습니다. 십육 파이짜리 평엔드밀을 쓰겠다 해서 확인하시게 되면 이제 공구가, 경로가 이제 생성이 되죠. 지금 생성된 경로는 이제 공구가 내려와서, 내려와서 직선, 원호, 직선, 원호, 직선 이렇게 빠지는 거죠. 어, 근데 지금 원호 형태를 굳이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죠. 그래서 일단은 원호 형태를 끄겠습니다. 진입복귀에서 원호 형태를 영으로 하겠다. 자, 원호 형태를 껐어요. 끄게 되면은 이제 직선 형태로 나오겠죠. 자, 공구가 내려와서 제거하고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측면 여유도 지금 주지 않은 상태죠. 지금 여기서 어, 다시 경로를 확인할 때 검증을 키고 해보면, 자, 공구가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지금, 어, 백 퍼센트를 뺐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어, 이렇게 해서 제거하고 빠지는 형태입니다. 자, 근데 이제 한 번에 작업을 못한다 치면 이제 두 번에 작업을 하겠죠. 그럼 깊이 가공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깊이 가공에서, 어, 총 이제 절삭해야 될 깊이가 얼마인지 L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대상 엣지 부분을, 아, 이게 엣지가 안 찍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L이 아니라 그 S 두 점간 포인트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자, 지금 팔이라는 값이 나오네요. 그러면 사를 입력을 해서, 어, 일단은 뭐 정삭은 빼고요. 사라고 하는 값을 입력해서 두 번 나눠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작업하는지 보면 한 번, 한 번 지금 마이너스 사에서 작업을 하고 있죠. 음, 깊이가 자, 지금 마이너스 사, 지금 마이너스 팔, 팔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기가 나와, 나왔나? 어, 이렇게 다시 한번 보면은, 어, 여기 현재 여기 깊이는 마이너스 사로 나와 있죠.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또 한번 작업할 때는 이제, 예, 마이너스 팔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했는데, 에, 작업할 때 이제 그 지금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작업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외곽에서부터 이제 측면 가공을 주겠다라고 측면 가공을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간격을 뭐 얼마로 주겠다 하고 횟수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 가공해야 될 영역이 얼마인지 한번, 어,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되겠죠. 자, 그럼 이십삼이네요. 이십삼인데 얘를 뭐 삼 밀리미터씩 제거하겠다. 그럼 나누기 삼을 하면 되겠죠. 그럼 한 칠 좀 되네요. 그래서 한 여덟 번 하겠다. 그리고, 어, 삼 밀리미터씩 하겠다. 삼, 팔, 이십사 하겠다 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너무 많은가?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공구가 내려와서, 어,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하는 거죠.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그래서 깊이 가공을 쭉 했어요. 자, 그래서 그 사에서 한 번, 마이너스 팔에서 한 번 해서 측면 가공을 쭉 작업을 했는데, 예, 지금 측면과 깊이를 해줬죠. 측면 가공을 한 번 주고 쭉 작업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서 쭉 작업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예, 이제 질문이 요지가 뭐냐면, 측면 가공을 할 때 이 정삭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정삭을 하겠다라고 한번 하겠다, 간격은 영 점 오로 하겠다 체크하고 재생성을 하게 되면, 자, 황삭을 할 때는 쭉 가요. 가다가 정삭이라고 하는 경로. 자, 이게 이제 정삭 경로예요. 측면 정삭. 측면 정삭을 할 때 영 점 오라는 간격으로, 자, 여기서 여기는 이제 황삭 간격이고, 여기가 이제 정삭 간격이 되겠죠. 정삭 간격으로 해서 마이너스 Z 마이너스 사에서 측면 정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죠. 이제 마이너스 팔에서, 지금 마이너스 팔을 쭉 가죠. 쭉 가다가 마이너스 팔에서도 여기서 측면 정삭을 하고 있죠. 지금 이게 이제, 예, 정삭 경로가 영 점 오가 되겠죠. 자, 이렇게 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정삭을 했는데, 했는데, 어, 지금 여기에서 이제 반복 횟수라고 하는 게 있어요. 반복 횟수가 우리 이제 번역을 해서 반복 횟수인데, 예, 영어로 그 도움말에 들어가 보면 이 반복 횟수를 이제 스프링 패스다라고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 패스 그래서 enter the number of spring path, 이제 스프링 반복 횟수를 집어넣는다. for the toolpath 경로에서. 근데 spring path는 생성한다. additional 뭐 finish path, 정삭 toolpath에서 생성한다. along the same path, 같은 경로를 last finish path를 뭐 반복한다. 그런 개념이지 않나 싶어요. 영어 해석이 잘 되는지 모르겠지만. This can be used for the for use for part with 얇은 뭐 소재를 작업할 때 that may have fixed away, 뭐 fixed away, fix 고정하다는 뜻이 아닌가? away from the tool during previous, 이전에 했던 toolpath에 대해서 뭐 반복한다, 뭐 그런 개념 같아요. 일단은 뭐 얇은 소재를 작업할 때 뭐 사용한다, 뭐 그런 내용 같기도 한데, 자, 그래서 이제 반복 횟수를 제가 한번 여섯 번을 줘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복 횟수를 여섯 번 쟀다는 얘기는 이 정삭 toolpath를 여섯 번 반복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삭 toolpath를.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재생성을 하고요. 자, 그럼 어떻게 작업하는지 한번 보죠. 어, 황삭 작업을 쭉 해요. 쭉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이제 마지막 황삭이죠. 마지막 황삭이고, 그 다음에 정삭. 자, 이게 이제 정삭입니다. 지금 정삭, 정삭으로 영 점 오를 정삭으로 좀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정삭 한 번, 한 번 해서 끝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황삭, 여기 정삭하고 끝나잖아요. 다음 깊이로 넘어가는데, 얘는 이것을 여섯 번을 반복하는 거예요. 또 그대로 지나갑니다. 그 자리를 그대로 지나간다. 지금 그 자리를 그냥 반복하는 겁니다. 한 번, 두 번이죠. 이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정삭 toolpath를 반복하는 횟수를 지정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섯 번 하고, 그 다음에, 어, 아니, 또 남았네. 예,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몇 번을 한 거지? 예. 그래서 반복을 계속 했어요. 정삭 toolpath만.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팔에서 또 쭉 가서 정삭 toolpath에서 몇 번 반복하면 세 번 되겠네. 자, 이게 황삭이고, 자, 이게 정삭입니다. 정삭이면은 한 번 했죠. 한 번 했고, 두 번, 두 번 했죠. 두 번이고, 그 다음에 세 번, 그 다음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일곱 번 하네? 일곱 번 한다는 게 뭔 말이야, 지금? 어, 내가 여섯 번을 반복 횟수를 했는데, 예, 기존에 있던 한 번에다가 내가 추가되는 횟수네요. 여섯 번이.
그러면은 여섯 번을 반복하는 거잖아요. 첫 번, 이게 이제 맨 마지막 경로인데 여섯 번 반복한다. 이게 이제 스프링 패스예요. 자, 스프링 패스인데 뭐 지금 맨 마지막에서만 스프링 패스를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어, 여기 모든 정삭 경로에 적용하는 게 아니고 이걸 체크를 끄면 맨 마지막에서만 이제 스프링 패스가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보죠. 여기서 마이너스 사에서 쭉 가다가 아, 측면 정삭을 했어요. 했죠. 정삭을 하고 있는데 얘가 한 번만 하고 만다는 얘기지. 말고 바로 마이너스 팔에 가서 또 작업하고 있죠. 마이너스 팔에 가서 작업을 쭉 하다가 이제 맨 마지막에 정삭, 정삭하는 거죠. 여기서는 반복을 한다는 얘기죠. 정삭 투 패스 한 번이죠. 한 번. 자, 이거는 이제 원래 있던 거고 반복 횟수를 여섯 번을 주게 되면 이제 여섯, 육 회, 육 회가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어, 이게 반복 횟수인데 지금 이거는, 어, 전체를 체크하는 것을 끄고 껐기 때문에 맨 마지막 경로에서만, 어, 반복 횟수를 생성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정삭 횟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반복 횟수고요. 이건 정삭 횟수. 이게 정삭을 하는데 전체 깊이에서 정삭을 할 거냐 아니면 어, 최종 깊이에서만 정삭할 거냐 아니면 황삭 깊이 가공해서 뭐 할 거냐 이런 내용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전체라고 하면은 매 깊이마다, 지금 얘는 매 깊이마다 정삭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정삭하고 있고 여기서 정삭을 해요. 하는데 이제 맨 마지막에 스프링 패스라는 거지. 스프링 패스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관할하는 거고, 현재 이거는 이제 이 정삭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정삭을 언제 어디서 할 거냐, 전체 깊이에서 할 거냐, 최종 깊이에서 할 거냐, 그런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종 깊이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서만 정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위에는 정삭을 하지 않아요. 정삭 없죠. 황삭만 있잖아요. 여기서 정삭을 하면서 여기서 반복 횟수를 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게 이제 최종 깊이고 여기서 황삭 깊이 가공이다 라고 했는데, 에, 이거는 이제 황삭을 작업하고 나서 어, 정삭을 그 사이사이에 몇 번 할 거냐 그런 내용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사이에다가 추가한다. 황삭을 뭐, 어, 황삭을 우리가 삼 밀리미터 간격을 줬잖아요. 삼 밀리미터 간격인데 거기다가 네 번을 추가하겠다. 그러면 사 밀리미터를 하는데 거기다 사이사이 네 번을 정삭을 툴패스를 추가하겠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음, 볼까요? 어떻게, 어떻게 생성되려나? 재생성 해보면, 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황삭이, 황삭 툴 패스가, 아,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황삭 툴 패스죠. 한 번, 두 번. 근데 황삭을 하는데 하나, 하나, 둘, 셋, 네 번이 추가돼 있죠. 정삭이. 그러니까 황삭에다가 각 황삭마다 몇 번씩 추가하는 거. 이게 이제 정삭 횟수를 추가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횟수라고 되어 있는데, 횟수는 사이에다 추가하는 거고, 횟수는, 음, 횟수는 영으로 하게 되면, 아, 영은 안 된다니까, 아, 여기다가 그러면은, 음, 이를 넣어볼까요? 그럼 이를 넣고, 자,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어, 황삭을 하고, 뭐 특별한 건 없네. 지금 보면은 황삭 한 번, 두 번 황삭을 하고 있죠. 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황삭을 했, 정, 황삭을 했어요. 그리고 정삭을 한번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정삭하고 또 정삭하고 또 정삭. 어, 아, 이건 반복 횟수가 적용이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횟수? 어, 횟수. 모든 윤곽 황삭 후에 정삭한다. 모든 윤곽 정삭 실행 후 대신 스프링 경로. 모든 윤곽을 정삭한 후에 머신 스프링 경로. 그럼 스프링 경로만 따로 하겠다. 뭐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지금은 횟수라고 하는 것이 횟수? 이게 사이에다 넣는 거고, 정삭 횟수, 황삭 깊이 가공에 대해서, 어, 하겠다. 뭐 거리값이 내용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몇, 몇 번 간격 개념 같기도 하고, 그러면 다섯 번이라고 넣어보죠. 다섯 번 넣어서 뭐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죠. 어, 그닥 차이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일로 줘볼까? 일로 하고, 어, 일은 안 된다고 그러네요. 이에서부터 몇 번까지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황삭 두 번에 정삭 한 번, 뭐가 그런 개념이 없다. 그러면 지금 황삭이 지금 두 번밖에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어, 깊이 가공을 여러 번 하게 되면 깊이를 이로 줘보겠습니다. 이로 주고 재생성을 하게 되면, 자, 지금 이제 그 정삭이 횟수가 자세히 보시면 두 번에 한 번씩 정삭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여기 정삭 들어가 있고 여기 정삭 들어가 있잖아요. 예, 어, 황삭 한 번, 두 번 할 때 한 번, 한 번, 두 번 할 때 황삭, 정삭 한 번, 이렇게. 예, 정삭을 황삭 두 번에 한 번씩 정삭을 집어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쓸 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할 수 있다. 이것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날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음, 황삭은 일단 최대한 치고, 날장이 뭐 십이다 그러면 황삭을 십만큼 하고 나서 정삭 한번 때리고, 그 다음에 또 황삭을 오 해서 두 번 해서 십만큼 때리고 정삭 한번 때리고, 즉 정삭이라고 하는 것이 맨 마지막에 작업하는 거니까 날이 총 그 날이 그 감당할 수 있는 높이야만이 가능하잖아요. 뭐 그럴 때는 이 기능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용어 명칭이 좀 애매하게 되어 있는데, 에, 일단은 측면에서, 어, 황삭 작업을 하는데 황삭 두 번에 한 번씩 정삭, 이거는 황삭 한 번에 네 번 사이에다가 추가, 뭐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스프링 패스에 대한 내용은 정삭 경로를 반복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또 어떤 식으로 응용을 할지 모르겠는데, 음, 여기다 정삭을 만약에 이게 영을 주게 되면 어, 정삭 간격이 영이란 얘기죠. 그래서 황삭을 하고 이 정삭을 그 자리에 또 지나가는 형태로 생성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볼까요? 지금 일단은 이 지금 황삭은 뭐 전체 깊이로 하는 걸로 하고, 여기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볼까요? 자, 영을 넣게 되면, 아, 지금 깊이 가공을 여러 번 넣어서 복잡, 복잡해서 다시 사라고 바꾸고요. 자, 한번 보죠. 황삭, 황삭을 쭉 제거하죠. 제거하고 맨 마지막에 지금 이게 마지막 황삭인 것 같아요. 황삭을 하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 이거, 이게 마지막이구나. 이게 마지막인데 마지막 황삭을 똑같이 반복을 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정삭 경로를 영을 줬기 때문에 마지막 경로에 대해서 영의 정삭 경로니까 정삭을 한번 추가한 거예요. 이게 정삭 경로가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쭉 가서 마지막 경로에서 이게 마지막 황삭이죠. 거기다가 가공 여기가 영이니까 또 한번 정삭을 줘요. 그 다음 또 반복 횟수를 또 줬죠. 그럼 또 반복 횟수가 적용이 되겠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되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얘도 뭐 응용을 할 수 있겠는데, 지금 이거는 정삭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황삭을 한 자리, 맨 마지막 작업한 황삭에서 그거를 정삭 개념으로 해서 반복을 여러 번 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 그 다음에 질문하신 내용 중에 이제 lead in out에서 오버랩이라고 하는 개념을 물어봤는데, 이 오버랩은 그 어떤 대상이 닫혀 있을 때 해당이 되는 내용이에요. 오버랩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시작을 해서 쭉 돌아서 여기서 끝나잖아요. 끝나는데 이 끝나는 부위를 겹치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왔어요. 왔으면 여기서 딱 끝나는 게 맞는데 여기를 좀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겹치게. 이게 오버랩 개념이에요. 오버랩하고 스프링하고 뭔 차이가 있나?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오버랩, 오버랩은 한마디로 가서 다시 돌아올 때 여기서 딱 끝나게 하는 것은 오버랩이 영인 거고, 지나가서 다시 딱 와서 여기에서 좀 지나가는 거죠. 겹치게 하는 거. 이게 오버랩인데 오버랩하고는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버랩. 어, 오버랩에다 값을 준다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적용이 안 되죠. 왜? 닫혀 있으니까, 열려 있으니까. 시작은 여기고 끝은 여기에요. 그럼 시작에서 시작해서 쭉 가서 끝날 때 끝났어. 그럼 여기 겹치기는 만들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지 않나요? 여기 축소 확장하고는 개념이 다릅니다. 축소 확장은 확장하는 건 여기를 확장하고 여기도 확장하는 거고, 축소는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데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 축소가 되겠고, 바깥으로 늘리는 것은 확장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오버랩이라는 내용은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때 왜 그런 메시지가 떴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내주신 그 예제로는 뭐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질문하는 의도를 확실하게 잘은 모르겠는데, 에, 스프링이라고 하는, 즉 반복, 정삭 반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